누가복음 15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에서는 그 유명한 예수님의 비유가 나옵니다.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잃은 아들, 즉 돌아온 탕자 3단 콤보 비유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는 모두 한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양을 잃었다가 찾았다, 드라크마를 잃었다가 찾았다, 아들을 잃었다가 찾았다. 이 같은 패턴이 세 번 반복되고 있지요. 이것을 통해서 잃었던 자가 다시 찾았을 때의 그 반응을 우리 주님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패턴이 세 번 반복되는 이유는 강조하기 위해서죠. 듣는 이들의 귀와 머리와 가슴에 이 비유의 교훈을 팍 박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이 유명한 비유의 배경이 되는 1, 2절 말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어느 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왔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과 죄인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과 식사를 하게 된 배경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듣기 위해 자신을 찾아온 세리들과 죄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다가 때가 되어 식사까지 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을 기회를 주시기 위해 사람을 가리지 않고 함께 하시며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정결법에 기인하여 죄인들과 식사하는 것을 철저히 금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게 되면 자신들까지도 부정하게 된다고 생각했기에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자 이를 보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비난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자신들은 의인이라는 전제입니다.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여기는 것을 자기의라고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의에 빠져 있습니다. 도대체 자신들이 얼마나 의롭기에 예수님까지 비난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자기의가 이토록 위험한 것입니다. 죄 없고 흠 없으신 예수님마저도 비난하는데 무엇인들 비난하지 않겠습니까? 자기 의에 빠지게 되면 자기 빼고 모든 것을 다 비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은 어떤 모습을 보게 되더라도 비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기 의에 빠지면 심지어 선한 일을 하는 모습을 보고서도 비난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구제를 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 교회는 예산을 절약하지 않는다고 비난합니다. 약자를 돌보는 모습을 보고서도 우리 목사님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관심을 가진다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은혜 받는 모습을 보면서도 비난할 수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에 크게 찬양하고 크게 기도하면 시끄럽다고 합니다. 조용히 기도하면 기도를 못하냐고 말합니다. 반대로 예배 시간, 기도 시간에 조용하게 기도하면 영적으로 다 죽어있다, 시들어 있다는 말을 합니다. 마치 자신만 팔팔하게 살아있다는 듯이 말이죠. 기도할 때 울면서 기도했더니 글쎄 이런 말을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지은 죄가 많길래 저렇게 울면서 기도하냐? 정말 은혜를 몰라도 너무 모르고 자기 의에 빠져도 너무 자기 의에 빠지게 되면 이런 말을 하게 되죠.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면 자기들까지 부정하게 된다고 하면서 그들과 자기들을 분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보살펴야 할 책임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의 의에 빠져 정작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잃은 양처럼 산과 들에 헤매며 들짐승의 밥이 되고 있다고 에스겔서 34장에서는 하나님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잃은 아들의 비유를 하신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특정인을 향한 수군거림이 내 입에 있지 않도록, 어떤 상황을 보면서 수군거림이 내 입에 있지 않도록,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빠져있던 자기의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도 자격 없는 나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회개할 것이 많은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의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